생명샘이로다.
십자가와 천국의 교사. 너희는 이 가르침들을 다 깨달았느냐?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해 수행을 쌓은 교사들은 누구나 자신의 창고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오는 집주인과 같다. 아멘. 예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을 전하고 난 다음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 가르침들을 다 깨달았느냐? 하고 물으셨습니다. 하나님 나라 비밀의 가르침은 깨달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밝혀지기 때문입니다. 깨달음을 가진 자는 버려야 할 낡은 것이 무엇이며 간직해야 할 새 것이 무엇인지를 분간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입니다. 천국의 교사들은 늘 천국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만나는 사람에게 언제나 천국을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천국을 전달할 수 있는 언어 구사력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십자가는 보이는 세상에 대하여 죽고 보이지 않는 천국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리입니다. 십자가는 땅의 언어에 대하여 죽고 하늘의 언어를 습득하는 자리입니다. 그러므로 내가 선 지금 이곳인 가정, 교회, 직장에서 십자가 생활하기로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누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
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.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